진료실의 박선생 40번째 이야기, 정관절제술후 사정을 하다입니다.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30대 중반의 남자 환자가 진료실에 찾아왔습니다. 정관절제술을 원해 이틀 전에 전화로 예약을 하고 병원에 오신 분이었습니다. 환자는 진료실에 들어와서부터 상담을 시작하고 수술에 대한 설명이 끝날 때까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가끔 이런 환자들이 있습니다. 수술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이나 공포가 있으면 특히 그렇습니다. 음경 확대 수술이나 조루 수술처럼 환자가 원해서 수술할 때는 그런 일이 적지만 정관절제술은 자기 의견보다는 부인의 입김에서 수술받으러 오기 때문에 불안감이 더 강합니다. 여자에서 시행하는 불임수술인 난관절제술은 수술 자체가 위험하고 수술을 받은 후에 실패를 하면 정관절제술처럼 임신이 가장 큰 부작용이지만 그 외에 자궁외 임신이라는 부작용이 있어 생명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수술로 하는 임신 조절은 주로 남자들이 정관절제술을 하는 일이 많아 주로 부인에게서 떠밀려서 병원에 오기 때문에 과하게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중에 식은땀을 흘리거나 심하면 기절하는 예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중에 불안을 줄이고 편하게 하기 위하여 농담도 하고 통증을 줄이기 위해 국소 리도케인 마취의 용량을 올리기도 합니다. 환자를 안정시키고 수술에 대한 설명을 해준 후에 남자 간호사에게 수술 준비를 시키고 10분 후에 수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양측의 음낭 부위의 피부를 국소 마취하고 무도 정관법으로 양측의 정관을 잡아서 묶었습니다. 수술은 특별한 문제가 없이 끝났고 환자도 특별한 문제가 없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수술 부위에 거즈와 반창고를 붙이는 드레싱을 남자 간호사에게 맡기고 환자에게 3개월 후에 정액검사를 할 때 다시 만나자 하고 수술을 나와서 대기실에 기다리던 환자들의 진료를 보았습니다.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식사를 끝내고 커피 한 잔을 먹고 있을 때 남자 간호사가 커피잔을 들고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아까 그 환자분 특별한 문제 없이 집에 갔죠? 예, 그런데 참. 그는 민망한 듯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왜요? 원장님이 나가시고 수술 부위에 드레싱을 하는 중에 갑자기 환자 앗 하면서 비명을 지르더니 갑자기 사정을 해버리지 않겠어요? 그는 소세를 쳤습니다. 애기 내 손에 묻고 환자는 미안하다고 소리를 연신하더니 휴지를 탁고 하하하, 그분이 선생을 좋아했나 보죠? 내가 나가자마자 사랑 표현하게요? 참 원장님도 나는 찝찝해 죽겠는데.
사정은 대개 성적 자극이나 만지는 등의 촉지 자극에 의해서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수술이라는 긴박하고 통증이 수반되는 상황에서의 사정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아마 내가 집도를 한 환자 중에서 이런 식의 사정은 처음이었습니다. 그 후에 비뇨기과 의사 모임에서 이런 신기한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자 나이가 지긋이 든 선배 비뇨기과 선생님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뭘 그런 것 가지고 그래. 포경수술 중에 사정한 놈도 있는데 그놈의 것이 날아와서 내 얼굴에 튀었지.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포셉으로 거식을 냅다 쳤더니 금방 성기가 죽어버렸어. 물론 수술은 잘 끝나고 환자는 수술이 끝나는 동안 창피해서 얼굴을 가리고 있었고 선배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술잔을 입으로 가져가고 있었습니다.